살아있는 SFC 동아 에스에프씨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You are so faithful과 Joyful이라는 worship을 준비하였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준비한 이유는 입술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찬양드리는 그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찬양합시다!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아름다운 선물이죠.
안녕하세요. 안양일심교회 청년회입니다. 저희가 함께할 찬양은 아름다운 선물이란 곡이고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자, 은혜 많이 받으세요.
전 이번에 대학생대회를 일곱 번째 참석하고 있는 충북대학교 SFC 운동원 문규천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우선 이 곡을 소개해드리면요, 이 곡은 우리, 우리 학교 친구 원선영이라는 친구가 만들었고요. 무덥고 짜증나는 동방에서 모기와 싸우면서 이 곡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친구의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고백과 그 마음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만나 정말 반갑습니다. 아, 참, 그리고요, 여러분, 충대는 충북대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저희는 대구대 에스에프씨입니다. 이번에 작년과 동일하게 수화 찬양을 준비했는데 준비하는 동안 참 많이 수고했거든요. 참 기쁘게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찬양 가운데 축복과 그 소망들을 같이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맛배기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 아, 그만! <laughs> 예, 맛 좋죠. 나중에 <laughs> 더 많이 즐기시기 바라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용감한, 욥처럼 인내하는, 솔로몬처럼 지혜롭고, 바울처럼 전도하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있고, 에스더처럼 아름답고, 요셉처럼 꿈 많은 이화여대 학생신앙운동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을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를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분당에서 온 매일교회입니다. 예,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예, 저희가 이번에 부를 찬양은 한국 컨티넨탈 싱어즈의 노래하는 이유랑 또 저희가 이번에 직접 작사, 작곡한 그때엔이란 찬양입니다. 예, 저희들 정말 열심히 연습했고요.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은혜 받으시고요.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경대학교 경호학과 일 학년 재학 중인 김남수라고 합니다. 저는 태권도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번에는 태권도 찬양과 격파를 준비했습니다. 음, 찬양에는 오예수님과 부흥을 준비했는데 낸족이 다 같이 우리 찬양 가사 생각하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번 SFC 전국 순회를 통하여 전국 방방 곳곳에 부흥의 불길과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경호!
저희들은 멀리서 온 부산 지역 김해중앙교회입니다. 전 국민이 김해중앙교회 하면은 말 많고 시끄럽고 가장 행동 느린 교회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게 전부가 다 아닙니다. 저희 교회는 뭉치면은 다른 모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이 자리에 왔는데요. 어, 저희들이 준비한 어, 메시지는 노래 가사에 다 있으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준비한 worship 댄스를 지금부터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하나, 둘, 셋.
샬롬 반갑습니다. 저희는 경성 에스에프씨입니다. 주가 오라 하네, 주가 오라 하네. 샬롬 반갑습니다. 저희는 앞에서도 소개했던 것처럼 경성 에스에프씨입니다. 저희가 어, 이번에 주가 오라 하네라는 제목으로 자작곡으로 나왔거든요. 이 가사는 저희 경성 에스에프씨 모두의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인데 여러분들도 같이 느끼시고 공감하셔서 여러분들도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라 하네, 주가 오라 하네, 주가 오라 하네, 우린 그곳으로 가네.
연대!
어, 안녕하세요. 어, 연대 에스에프씨입니다. 어, 저희가 어, 이번에 창작곡으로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주는 내 산성이라는 곡은 음, 저희가 살아가는 동안 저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또 저희가 살아가는 동안 너무나 교만할 때가 많은데 저희의 교만한 마음들을 순결하게 하나님의 그 거룩한 모습대로 인도해달라는 내용의 곡입니다. 그리고 <laughs>
예, 제가 작곡한 어, 우리 모두 찬양해요라는 곡은 어, 그냥 편하게 주님 앞에서 저희 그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게 그렇게 작곡했고요. 같이 어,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산뜻한 경상대 워십팀 하나여입니다. 하나여의 뜻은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맘 깜찍이, 재주 깜찍이, 삶으로 실천해내는 제주 에스에프씨.